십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를 보면 그림은 점 일, 영을 지나는 이 차 함수다 라고 이렇게 주었어. 이 차 함수다. 그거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에요. 그랬을 때 구하려고 하는 게 구하려고 하는 게 자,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b가 영보다 크냐, 에이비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냐, 뭐 이런 문제가 나왔네. 결국은 에이비씨의 부호를 보라는 건데 지금 여기다 쓸게요. 기역이 뭐라 했다고? 기역이 지금 뭐라 했다고? b가 영보다 크다. 그 다음에 니은이 뭐라 했고요? 에이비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 그 다음에 디귿이 뭐라 했습니까? 디귿이 디귿이 어 뭐야, 왜 일로 넘어가? 디귿이 뭐라 했습니까? 디귿이 디귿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냐, 이걸 물어본 거야. 그쵸? 네. 이렇게 놓고 다시 해볼게. 자, 우리가 이 녀석 결국 그래프의 개형을 보고 이 녀석을 살펴보라는 얘기겠네. 그쵸? 이해하십니까? 그랬을 때 얘는 요 x제곱의 계수를 우리 분명히 위로 볼록이냐 아래 볼록이 아니라 위로 볼록을 가리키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c라는 녀석은 우리가 y절편으로 뭐라 했어? 자, y절편이면 여기가 y절편인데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얘도 플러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에 대한 b, 대칭축이 이렇게 주어진 거야. 얘가 x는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 그랬을 때 얘가 y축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니까 얘가 뭐가 돼? 양수가 돼야 되지? 얘가 양수가 되려면 둘의 부호가 같아야 되니까 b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가 되겠다. 이런 내용이겠네요. 자, 일단은 이걸 가지고 접근하는 거야. 그래서 기역을 보니까 b가 양수니 그런데 음수니까 정신이 나가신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 플러스 c가 양수니 할 때 에이비가 뭐예요? 둘의 부호가 같으니까 플러스고 c도 뭐야? 플러스니까 둘이 더했으니까 얘가 양수가 되니까 D는 맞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관건인데 얘는 이렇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됐다는 얘기는 저 녀석 y는 뭐라고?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뭐라고 해석하면 되냐면 얘를 얘를 뭐라고 해석하면 되냐면 뭐라고 해석하면 되냐면 x에다 얼마? x에다 x에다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y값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 됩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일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녀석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래서 알파만큼 떨어져 있어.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뭐야? 알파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요 길이가 일이잖아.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봐봐. 여기까지가 일이니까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일까지 떨어져도 마이너스 일은 여기야. 여기가 만약에 원점이라고 하더라도. 알았어, 알았어. 얘를 평행이동 시켜봐. 우리 분명히 선대칭을 이용하는 거야. 얘를 오른쪽으로 여기 길이가 일이니까 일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이가 될 거고 여기 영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맞잖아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면 봐봐. 얘를 다시 왼쪽으로 일만큼 이동시키면 여기는 뭐야? 이렇게 이동시키면 이렇게 이동시키면 여기 여기 얼마 되고 일 되고 여기는 얼마 되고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러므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일 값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 함수 값은 무조건 뭐가 됩니까? 양수가 되잖아요. 요, 여기 마이너스 일 얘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양수니까 디귿은 뭐가 된다고? 맞는 표현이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이 여기 사이에 존재하는지를 선대칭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기가 원점이 일이라는 게 주어졌으니까 얘를 만약에 얘가 오른쪽으로 일만큼 이동시키면 물론 이 대칭축이 딱 여기 올 거라는 보장은 없어. 오케이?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서 이만큼 떨어져서 얘는 이마, 이보다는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어쨌든 마이너스 일은 여기 어딘가 있을 거라는 얘기야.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어쨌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통해서 얘가 양수임을 판단할 수 있는 것. 즉 얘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y값이라는 걸 인지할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이거 관련된 문제 두 번 틀리신 분은 이거 뭐야? 앞에 있는 육 회와 칠 회 같이 놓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프의 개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십 번 문제풀이 여기까지.